안녕하세요, 아인8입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시즌 16 글로벌 토너먼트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참여를 해서 10승 4패, 아직 한 발 남았습니다. 아직 1패 남았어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좀 더 올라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좀 많이 바쁜 한 주였고 덱 고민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재미 본 것도 있지만 신규 카드 2장을 조금 써보고 싶어서 계속 했는데 좀 만족스럽지 않다고 해야 되나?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번에 했던 덱은 다시 기존에 했던 제 잡deck 메기도 기반에 대신 냥꾼을 좀 넣어서 변형을 줬는데요. 냥꾼 낚시꾼 조합으로 해보니까 벌룬한테 확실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덤에도 그냥 냥꾼이 쓸만하더라고요. 완벽히 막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견제 정도는 가능해서 이렇게 냥꾼을 넣어서 좀 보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활동 기록을 보시면요. 14경기 중에 뭐 좀 어이없게 진 경기가 좀 있고, 물론 실력으로 진 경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기를 진행했는데, 뭐 쌍푸덱, 요거 조금 빡셌고요. 쌍푸는 언제나 어렵네요. 네. 그리고 이제 뭐 골렘 있고 호그 있고 고블린톡까지 요 경기랑 그다음 뒤에 경기들 조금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반에 상대가 바로 호그랑 고블린톡 날리죠. 그래서 일단 급하니까 <laughs> 용광로가 없었어요. 메나도 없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도둑 바통 굴려가면서 맞고, 대신 용광로를 반대쪽으로 계속 계속 짤짤이 넣어줍니다. 왜냐면 상대방이 이제 호그가 있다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정방향으로 지금 제가 맞은 방향 반대쪽으로 계속해서 러쉬를 가야 되는데 양쪽으로 가지 않는 한 상대방은 분명히 계속해서 수비하면서 호그로 역습 요거를 노릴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저도 은근히 데미지 안 주는 척 하면서 <laughs> 양쪽으로 조금씩 짤짤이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벌써 지금 어느 정도 따라잡았죠. 예, 초반에 너무 많이 벌어지면 조금 조급해지는 것도 있고, 상대방이 너무 수비 위주로 나오다 보면 뚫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바통 굴려주려다가 제 고통 있지, 바통 아껴야 돼. 요럴 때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참고 바통은 고블린통에 반드시 응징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반대쪽으로 지금 용광로 또 보냈죠. 그러니까 상대방은 안 막아요. 못 막는 건지 아니면 그쵸, 이제 골렘 때문에 아마 계속해서 고민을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골렘 나올 타이밍을 계속 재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근데 이제 보통 안 날릴 수 없죠? 네, 살짝 오른쪽으로 던진 것 같길래 잘 보고서 궤적을 보면 살짝 보여요. 약간 기운다던가 이쪽으로 좀 길게 던진다던가 이런 느낌이 온다 그래야 되나? 잘 보면 보입니다. 예. <laughs> 많이 당해보면 <laughs> 가능해요. 예. 그래서 그냥 별거 없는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가운데 굴려주세요. 뭐 절반이라도 제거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해주면서 이제 1분 타이밍에 맨 한번 나가봅니다. 그리고 또 용광로 반대쪽. 상대방이 반대쪽으로 계속 안 맞고 용광로 파스 짤짤이 계속 맞아요. 근데 골렘 이제 냈어요. 이분도 이제 고민 고민하다 내신 것 같은데, 근데 메나 찍는 맛에 해골 부대 다 제거됐고요. 그러니까 반대쪽 도둑도 가니까 이제 상대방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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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지금 어느새 벌써 피가 500도 안 남았죠? 양쪽으로 메나. 이런 광경 또 보기 쉽지 않은데 <laughs> 상대방 아마 좀 당황했을 거예요. 양쪽으로 메나가 와가지고. 그러면서 호그 아무 소용없죠? <laughs> 이러면서 좀 이분이 좀 말리지 않았나. 그러니까 용광로에 한번 이렇게 말리면 약간 멘탈 붕괴가 와서 이런 식으로 좀 진행해 봤습니다. <laughs> 네, 계속해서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여기는 좀 어이없게 진 경기고, 로자 메나 있었는데 요거는 쉽게 이겼어요. 좀 재미가 없었고, 뭐 요 로자 호그 있는 요 덱을 한번 보겠습니다. 호그 때문에 살짝 고전을 좀 했던 것 같아요. 초반부터 호그 달리죠. 그리고 바로 번개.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많이 피해를 입었어요, 처음에. 근데 엘릭서는 제가 많이 이제 앞선 상황이라 바로 메나 나가줍니다. 상대방도 엘릭서가 부족하기 때문에 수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역습 걱정 없이 이제 공격에 올인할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이 타이밍에 또 역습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막을 수밖에 없겠죠. 메나한테 털리기 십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니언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시선 끌기용이었는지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지금 로자는 막히고 왼쪽에 파스까지 들어가면서 좀 피해 입으면서 많이 따라잡았죠. 그러면서 이제 로켓병으로 견제해 주셨는데 로켓병의 단점이 여기서 바로 나오는 게 킹타워가 너무 쉽게 열려요. 저도 로켓병 많이 쓰면서 상대방 킹타워 초반에 열어주기 시작하면 요게 은근히 좀 짜증나요. 그래서 저도 이제 마중 나갑니다. 마녀로 와서. 왜냐 이게 저 박지들 견제 때문에 했는데 또 번개예요. 그래서 메나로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감히 번개를 계속 날려? 그래서 <laughs> 이제 또 미니언 막을 게 없어. 에라 모르겠다. 도트까지 가. 그래서 아예 두드려 두드려 가. 그래서 지금 피해 엄청 줬죠. <laughs> 상대방 이제 또 호그까지 해서 왔지만 미니언이 살짝 타워한테 갈려다가 바통한테 시선, 그리고 이제 킹타워에 <laughs> 조금 도움을 받았고요. 가운데 킹타워 도움을 받아서 파스 한 번 더. 그래서 또 로자.
로자 호그 덱으로 이제 순환 돌리면서 계속 일드까지 나가서 이제 막아줍니다. 왜냐면 로자 엄청 아프기 때문에. 호그 로자, 둘 다 너무 아프네요. 이게 로켓병 또 단점 중에 하나가 계속 backstep으로 유닛한테 계속 때려주니까 아이고 짜증나더라고요. 근데 역시 단점이 분명하기 때문에 잘 안 쓰시는 게 아닌가. 그래서 또 번개까지 날려줬어요. 그러면서 메나 도둑으로 하면서 네, 피해 안 입었죠. 여기서 호그한테 한 대 맞았으면 번개로 마무리되면서 그냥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행히 호그한테 안 맞아갖고 이제 제 턴이죠. 이러면서 또 일드 파스, 상대방 애매하죠? 그러니까 <laughs> 바로 안마로 막았는데 저도 번개로 대응합니다. 번개 내가 앞서지? 어쩔 거야 너. 덤벼. 그래서 도둑으로 했더니 번개 날려요. 무슨 생각이죠? 했더니 기블린인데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요 일스까지 넣어서 아스 대신에 일스 넣어서 하시더라고요. 요 기블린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처음부터 바로 고통. 근데 어우, 마땅한 게 없었어요. 그래서 도둑으로 일단 막았고요, 급하게. 그래서 살짝 언짢지만 뭐 요 정도 피해는 뭐 웃으면서 넘어가는 정도니까. 이러면서 고블린갱 뭐 이런 식으로 꼭 기블린이 아니더라도 짤짤이 덱도 많았어요. 다트 고블린 있고 해통 있고 뭐 이러면서 정신 못 차리는 덱도 있었는데 지금은 딱 번개각 이런 식으로 3단 콤보 날려주고요. 이러면서 파스 꽂히죠. 이러면서 이제 역전 다시. 이러면 이제 여유롭게 운영을 해갑니다. 대충 상대방 덱을 알았기 때문에 일스 나와서 뭐 막아주는데 뭐 큰 의미 없고요. 또 날려주니까 저는 바통으로 여기서 살짝 애매했어요. 그래서 그냥 애매한데 가운데 했는데 운이 좋게 <laughs> 애매한 위치에서 바통으로 다 제거해줘가지고 피해를 안 입었고요. 여기서 조금 냥꾼 살리고 싶어서 갔는데 이제 <laughs> 푸세 아파요. 그리고 기사로 수비 이러면서 역시 욕심이었나? 이러면서 일단 고블린갱은 제거됐고 이제 저 푸세가 문제. 푸세가 마땅한 게 없으니까 제거기가 있으면 좋을 텐데 이제 모든 카드에다 제거기를 달 수는 없으니까. 방금도 <laughs> 상대방 일드 도둑 잡고 싶어하고 <laughs> 로켓 날렸는데 욕심이었죠? 예, 도둑이 대시 들어갔는데 로켓 쏘는 속도가 이제 파블도 아니고 파블이었으면 모르겠네요. 파블이었으면 아마 도둑이 밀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랬으면 피해를 아마 적게 봤을 텐데 이런 식으로 욕심을 한번 부려서 실패하면 <laughs> 이렇게 확 기웁니다. 그러니까 상대방도 이제 이 스코어 차이가 많이 나니까 따라잡기 힘들죠. 여기서도 이제 바통, 이거 한 방에 굴려줘서 이제 깨끗하게 깔끔하게 하고 싶은데 고통이 있지. 참아줘야지. 여기서도 3단 콤보 각. 이렇게 날라오니까 바로 바통으로. 그래서 약간 오른쪽으로 봤는데 이게 아까의 약간 잔상이 남았나 봐요. 약간 살짝 왼쪽이었고 이거는 살짝 오른쪽으로. 그러니까 바통을 주로 쓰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리전을 엄청 겁니다.
근데 뭐 거기에 당하지 말고 침착하게, 안 되면 뭐 가운데로 그냥 굴려서 안전하게. 예, 그렇죠. 이렇게 이제 고블린 괴물을 계속해서 견제. 바통 계속 오면서 이때도 애매한 것 같아요. 잘 못 봤어요. 그리고 그래서 오른쪽 아닌가 했는데 가운데로 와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좀 피해라도 줄게 보면 다행이고요. 근데 인타를 왜 이렇게 했죠? <laughs> 상대방이 지금 굉장히 당황을 좀 하신 게 아닌가 싶어요. 인타를 뒤로 빼는 게 훨씬 효율적이지 않았을까? 왜냐면 일드가 있고 어차피 찍는 맛 당하더라도 인타로 얼마든지 막을 수 있는데 왜 그 앞에다 대서 일드한테 견제를 당하는지 조금 이해하기 힘듭니다. 지금도 또 그래요? 일드 빼서 막으면 그만인데 인타를 이렇게 <laughs> 무쓸모로 만드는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푸세를 좀 살리고 싶어서 그랬나? 최대한 번개를 피하고, 요런 생각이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제 많이 기운 상태고 이제 번개 각 나왔죠? 이제 방심하면 안 되는 게 또 언제 뒤집힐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번개 나올 때까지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이제 번개로 마무리. 네, 요렇게 해서 이제 10승까지 뭐 완료해 봤는데요. 네, 덱이 좀 무겁기는 한데요. 그래도 글로벌 토너먼트에서는 나름 괜찮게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